복내가 살아나면 만병이 물러간다. 뱃살이 쏙 빠지고 뱃속이 편안해지는 기적의 복내 건강법 1일 특강.
성교하기 전에 하는 포옹의 4가지. 스프리슈타캄, 단순히 몸을 접촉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남녀가 서로 우연인 양 가장하여 서로 몸을 부딪히게 하는 정도의 포옹이죠. 비트리캄, 남자와 여자가 가슴만 접촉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자는 마음에 드는 남자를 발견하면 몸을 굽혀 무엇을 줍는 척하며 남자를 가슴으로 누르고 남자는 이에 화답하여 가슴으로 안는 형태를 취합니다. 무리드 크흐리슈타캄, 서로가 몸을 뻗으며 누르는 것입니다. 걸어갈 때 남녀가 서로 몸을 의지하며 기대어져서 말게 되는 형태죠. 비디타캄, 벽이나 기둥에 기댄 상태에서 꼭 밀어대는 형태입니다. 위의 두 포옹은 이미 서로 성교를 나눈 사이에서 이루어집니다. 성교할 때 행하는 4가지 포옹의 기술. 자타베 슈티타카, 마치 덩굴에 휘감기는 여자가 남자의 몸을 휘감고 손으로 남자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눈은 넋을 잃은 듯 남자의 얼굴을 쳐다보는 형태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아름다움에 반한 듯 쾌감의 소리를 지릅니다. 브리크 샤디 루다카, 여자가 한 발로는 한쪽 발을 밀면서 다른 한 발은 남자의 다리를 휘감습니다. 한 팔은 남자의 등을 돌려 껴안고 한 팔은 어깨 위에 올려 마치 키스하려고 기어오르는 것 같이 하여 숨찬 소리를 내면서 남자를 자기에게 끌어당깁니다. 티라탄 두라카, 끌어안고 누운 상태에서 남자의 다리를 여자의 다리 사이로 끼우고 팔은 여자의 어깨 밑으로 밀어넣은 형태로서 여자도 이와 똑같이 합니다. 크리라 나라카, 남녀가 모두 강렬한 흥분 상태에 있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어떠한 위험도 생각지 않고 분간도 못한 상태에서 마음과 몸이 하나가 되어 굳게 포옹하는 것입니다. 여자가 남자의 무릎에 마주 올라앉아 남자의 다리 한쪽을 휘감습니다. 이외에 남자는 여자를 보고 눕고 여자가 음부를 남자의 성기에 댑니다. 이런 상태인 경우 여자는 머리가 흩어지고 남자에게 덮여 안겨서 남자의 몸을 입으로 물고 손으로 꼬집거나 입을 맞춥니다. 이러한 동작은 서로의 성기를 맞대기 때문에 배꼽 포옹이라고 합니다. 그 외 4가지 포옹의 기술. 우르바그 하남, 남녀가 서로 누워서 서로 한쪽 다리나 두 다리를 상대에게 올려놓고 꼭 껴안습니다. 자그하노 바그하남, 자는 여자를 보고 눕고 여자는 음부를 남자의 성기에 갖다 댑니다. 이때 여자의 머리가 흩어지면서 남자를 휘덮고 여자는 남자의 몸을 입으로 물고 손으로 꼬집으면서 입을 맞춥니다.
스크다링 가남, 여자가 앞으로 엎드리면서 가슴으로 남자의 가슴을 누릅니다. 온몸의 무게를 가슴으로 쓸리게 합니다. 라타티카, 얼굴을 맞대어 이마와 이마, 눈과 눈, 입과 입이 서로 닿도록 하는 포옹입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고대 인도에서도 그러했듯 여성의 능동적인 섹스에 임하는 자세와 청각적인 자극, 즉 소리의 중요성입니다. 물론 남성에게도 요구되는 것이지만 현대에 이른 지금까지도 사회적 관습적 제약에 얽매인 여성의 소극적인 행동 양식은 섹스에서도 꽤 많은 부분이 반영되는 편입니다. 섹스에서 모든 행동은 의미가 있는데요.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그 모든 행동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서로가 섹스의 결론을 무한한 행복으로 마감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한 즐거움은 없겠죠. 신경 써서 즐기고 행동해야 하겠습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